이야, 이 오동나무로 만든 이 환태통이, 환태통, 약초꾼 흑돼지 환태통입니다. 이게 토종벌통. 이게 지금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21.86kg 나가거든요. 그리고 이 내경을 보면 안에가 자, 이렇게 큽니다. 지금 11월 23일이네요. 그런데 벌들이 지금 엄청 추운 날씨인데 이렇게 가게 앞에 환태통을 하나 갖다 놨더니 그냥 벌이 그냥 말도 못하게 많이 왔네. 어휴, 근데 이 안으로 들락날락 하면서 이 안에 지금 이거 꿀 냄새가 나니까 드나드는 거예요. 이게 제 아름드리를 하나 드는 통이에요. 이야, 굉장하네. 응? 보세요, 벌.